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대만의 가수이자 배우인 황위진이 걸그룹 르세라핌을 성희롱했다는 논란이 일어나면서 사과의 뜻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황위진은 지난 이십칠일에 중국에서 방송된 추석 특집 프로그램 홍백 예술상에 출연했습니다. 르세라핌은 이 프로그램의 게스트로 초청되어 피날레 공연을 맡았습니다. 논란의 발단은 공연 전 진행된 음식 시식회에서 일어났습니다. 르세라핌이 대나무 꼬치로 고구마 볼을 먹으려는 순간 황위진의 발언이 논란의 중심으로 떠올랐습니다. 홍팀의 멤버인 샤샤는 황위진의 말실수를 지적하며 네가 말실수를 한 것 같다 고 언급했습니다. 당시 황위진의 발언은 성적 의도를 가진 발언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황위진은 나도 그녀들과 같은 식사를 하고 싶었을 뿐 다른 의도는 없었다 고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방송 이후 많은 시청자와 누리꾼들이 황위진을 성희롱했다며 비판했습니다. 이해 이십팔일 황위진은 자신의 소셜 미디어에 사과의 글을 올렸습니다. 멤버들이 맛있는 음식을 하나씩 먹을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이 방송의 일부였다. 본능적으로 리액션을 하고 싶었다. 먹는 과정을 어색하게 만들고 싶지 않았다. 며 사과했습니다. 모두가 오해할 만한 말을 했다. 고 인정한 황위진은 마음속으로 전하고 싶었던 말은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과 맛있는 음식을 나눌 수 있어서 기쁘다는 것이었다. 고 강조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생인 황위진은 현재 스펙시얼 멤버로 활동 중이며 르세라핌은 오는 이월 십구일 미니 삼 집 EASY를 발매할 예정입니다. 이로써 황위진은 논란을 사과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팬들로부터 받은 답변 중 일부입니다. 황위진의 사과는 진실한 변화의 시작이 될 것 같아요. 그가 의도한 바를 설명하고 이해를 구하는 것은 중요한 단계입니다. 그러나 논란의 여파는 여전히 계속되고 있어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논란이 계속되면서 황희진과 르세라핌의 활동에 어떤 영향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미니 삼 집 앨범 EASY 위 발매 전후로 어떤 변화가 있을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회에서는 여전히 성희롱과 관련된 문제가 심각하게 다뤄져야 할 시기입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미디어와 연예계에서는 어떤 개선 조치가 이뤄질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황희진의 논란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많이 나와 있는데 여전히 분분한 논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르세라핌의 팬들도 어떤 반응을 보일지 주목하고 있어요. 사회적 책임과 예의를 갖추는 것이 중요한데 황희진의 행동에 대한 후속 조치와 그의 미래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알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논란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으며 사회적인 문제에 대한 논의를 촉진하고 있습니다. 뉴스레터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피드백이 있으면 아래 댓글 섹션에서 공유해주세요. 채널 좋아요와 구독으로 새롭고 흥미로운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